네, 안녕하세요. 돌쇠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삼월 십칠일 월요일 오후 두 시 사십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급등 종목 소개해드리기 전에 긴 말 없이 수익률부터 빠르게 오픈할게요. 자, 위쪽부터 바운스 토큰, 아카시 네트워크, 솔레이어, 오피셜 트럼프, 골렘, 에이셔, 크레딧코인 등등 보시다시피 정보방 종목들 전부 다 수익 중이고요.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 전에만 따라오셨어도 지금 보고 계시는 수익률의 최소 절반 이상은 가져갈 수 있으셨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주 금요일에 정보방과 영상에서 저점 매수로 타점 잡아드린 앱토스 잘 보세요. 지금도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죠. 이러한 모든 급등 종목들의 타점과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시장에서 아직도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타점만이라도 따라와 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단기 급등 종목은 바로 카바 가지고 왔고요. 카바는 지난주에도 급등 직전에 추천드려서 단기 수익 챙겨드린 코인인데요. 이번에도 추가 폭등 자리가 나와서 급하게 가져왔습니다. 자, 먼저 세 개의 가로줄을 이렇게 미리 그어드렸고요. 상당량의 매물들이 쌓여오면서 캔들의 흐름에 따라 강력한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주요 매물대들인데요. 먼저 아래쪽 매물대를 보시면 작년 십일월 중순에 돌파한 다음부터 여러 차례 지지를 받쳐주며 중간 매물대 이쪽 팔백사십 원까지의 반등을 보여주었죠. 그만큼 신뢰도가 매우 높은 지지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엄청나게 의미 있는 움직임이 나와주었는데요. 자, 집중하세요. 우선 최근에 이쪽 이월 이십사일 캔들 보이시나요? 이 캔들이 아래쪽 매물대를 이탈한 흐름을 보여주었는데요. 만약 이대로 쭉 빠졌다면 소개해드리지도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바로 아래에 위치하는 이 보라색 이백일 이평선을 이탈한 직후에 곧바로 저점을 올려주며 다시금 아래쪽 매물대 위로 안착했죠. 거기에 그치지 않고 오히려 상승세로 전환하며 흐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이탈한 주요 매물대를 단기간에 위로 안착하며 추세를 바꾸기 위해서는요, 하락했을 당시 매도세보다 몇 배 이상 훨씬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와야 합니다. 즉 카바코인은 최근에 상당히 강력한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렇게 상승세로 전환하며 이 삼월 육일 단기 고점까지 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주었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이 카바코인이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전환했다는 것을 완벽하게 뒷받침해주는 엄청난 단서가 있습니다. 바로 이 오일 이평선과 육십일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었다는 건데요. 역사적으로 어떤 코인이든 확고한 상승 추세의 시작을 알려주는 가장 확실한 시그널입니다. 이 말은 즉 현재 카바코인의 본격적인 상승 랠리는 이제 막 시작한 것 뿐이고요. 작년 십일월과 같은 상승세를 보여주며 중간 매물대 여기 팔백사십 원이죠. 이쪽뿐만 아니라 가장 위쪽 매물대인 천오십 원까지도 넘어서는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가격대 기준으로만 보셔도 무려 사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겠죠. 자, 코인 투자는 항상 올바른 상승 단서를 찾아서 움직여야 지금 보시는 수익률을 꾸준하게 이어갈 수 있는 겁니다. 항상 긴 말 없이 수익률로 보여드리고 있죠. 정보방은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 뿐이니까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곧 다가올 상승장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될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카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